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사는 자리에서 왜 이런 일들이 생기고 어려움이 닥쳐오는가 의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바르게 살겠다고 수없이 다짐을 하는데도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억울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누명을 쓰는 고난의 풍파를 만나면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됩니다. 그러나 힘이 들어도 지나보면 그 자리를 떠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앙으로 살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괴로운 일, 어려운 일이 생길 때는 지금의 내 자리를 떠나게 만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는 믿음의 사람 요셉의 일대기가 있습니다. 믿음의 집안에서 태어난 요셉은 신앙의 꿈을 꾸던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일하는 형들에게 아버지의 심부름을 받던 요셉에게 고난의 길이 시작되었습니다. 요셉을 미워하던 이복 형들이 그를 붙잡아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던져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형들은 은돈 20개의 요셉을 노예로 팔고 아버지에게는 요셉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노예로 팔려간 그는 이집트에서 성실하게 종살이를 했지만 그를 유혹하던 안주인의 모함으로 죄수로 전락했습니다. 종살이 이민 생활도 힘겨운 현실인데 감옥 생활을 하는 처지가 되어 큰 인생의 풍파를 만났습니다. 연속되는 고통스러운 순간들만 보면 13년의 어두운 터널이 너무나 길어서 견디기 힘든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나 후일 요셉이 이집트 왕 바로 앞에서 총리로 임명을 받는 것을 보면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큰 뜻이 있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광야로 내보내셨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을 사랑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요셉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장래를 계획하시고 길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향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게도 하시고 다른 나라로 이민하여 살게도 하십니다.
나의 꿈과 계획이 있어 이사를 가고 이민을 가는 것 같지만 우리 인생의 큰 그림을 본다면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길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요셉은 신앙의 꿈을 잃지 않고 아버지 말씀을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당장은 잘 안 풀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풍파가 심한 인생 광야로 이끌어 내셨습니다. 자녀를 사랑한다면 비록 광야라도 내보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손길에 맡겨야 합니다. 아버지는 요셉을 편애하여 애지중지하였는데 이복 형제들이 요셉을 죽여버리겠다고 하는 증오의 대상으로 키웠습니다. 내가 끝까지 내 자식을 품고 내 욕심대로만 키우면 잘 키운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야곱의 품속에서 요셉을 빼내셨습니다. 야곱아, 내가 요셉을 사랑해도 그렇게 키우는 것이 아니다. 지금부터는 내가 키우고 내가 훈련을 시킨다. 부모 집을 떠난 이집트 이민 13년은 하나님께서 직접 키우시고 훈련시킨 기간이었습니다. 첫 번 훈련은 형들이 악역을 하여 원하지 않는 노예가 되어 이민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요셉을 이집트로 가게 하여 오랜 기간 세상 훈련을 시킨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후일 요셉도 형들 앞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버지 야곱이 키운 17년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훈련시킨 13년을 비교해 보면 하나님께서 그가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큰 인물이 되게 키우셨습니다. 결국 세상에서도 잘되게 하시어 이집트 총리로 등용되게 하셨습니다. 가정에서 사랑을 받으며 믿음으로 자란 자녀가 세상 풍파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믿는 신앙인은 사랑받기 때문에 모진 풍파도 이겨냅니다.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참기 어려운 순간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기에 힘들고 어려운 순간도 나를 다루시고 훈련시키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신앙인으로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신앙인으로 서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확실히 믿는 사람은 시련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산다고 내일을 다 알고 걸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내 눈에 아무 증거도 안 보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한 걸음씩 가는 인생길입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해라 일일이 들려주시지는 않아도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실 최후의 승리를 믿기 때문에 주님만 의지하고 걷는 것입니다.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졌을 때 그 안에 물이 있었다면 익사했을 것입니다. 그 구덩이에 물이 없었기에 죽지 않고 살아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려갑니다. 이집트 바로의 친위 대장 보디발의 노예가 되었고 주인의 총애를 받아 가정 총무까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요셉을 품으시고 인도하신 요셉의 가는 길입니다. 성경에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주인 보디발까지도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고 했습니다. 요셉에게 점점 더 어려운 일들이 닥쳐와 힘이 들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이집트 왕 바로 앞으로 점점 다가가도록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길에서 하나님이 그리시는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으면 힘든 시절을 만나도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대처하면 됩니다. 혹 점점 더 힘들어지고 참기가 어려운 순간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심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참고 조금만 지나보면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드러납니다.
어려운 현실에 침몰당하지 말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시작하는 굳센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요셉은 구덩이에 빠졌던 인생입니다. 구덩이에 빠졌다면 더 내려갈래야 더 내려갈 수도 없습니다. 바닥까지 떨어졌지만 요셉은 그 구덩이에서 침몰당하지 않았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졌을 때 그는 예수님처럼 묵묵히 고난을 몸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를 노예로 팔려가게 하였습니다. 그 주인의 아내가 유혹을 할 때도 유혹의 자리를 피했기에 죄인이 되어 토굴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마귀는 스캔들을 만들어 완전히 매장시키려고 했지만 요셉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감옥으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의 인생은 모든 풍랑들로 인하여 더 빨리 가게 되었습니다. 내가 처한 상황이 구덩이 같고 감옥 같은 상황일지라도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구덩이도 벗어나고 감옥 같은 자리도 탈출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신앙적인 강점은 현실을 도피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앞에 처한 현실을 적응 대상, 극복할 대상으로 여기고 현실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이겨냈습니다. 요셉은 자기 집에 있을 때에도 적극적으로 일했습니다. 형들이 미워하고 눈치 주는 줄 알지만 아버지의 심부름을 순종함으로 감당했습니다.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려갈 때도 끝까지 끌려가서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렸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는 비록 종이지만 열심히 일해서 가정총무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 험한 감옥에서도 성실하게 다른 죄수들까지 섬겼더니 모범수가 되고 감옥의 총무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다른 죄수들 얼굴빛을 살피며 섬겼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안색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힘든 감옥에서 다른 사람의 근심거리를 물어주는 요셉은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요셉이 술 마신 시종장의 꿈을 해몽해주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시종장께서 잘 되시는 날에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나를 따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에게 나의 사정을 말씀드려서 나도 이 감옥에서 풀려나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죄한 자신을 살펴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술 맡은 시종장은 출옥한 뒤 요셉을 잊어버렸습니다. 요셉은 2년 동안 잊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2년 동안의 단련 기간이 더 지난 뒤에 바로가 꿈을 꾸게 하고 꿈 때문에 고민하게 하여 요셉을 불러내게 하였습니다. 단련하고 성장하는 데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시간도 필요하고 인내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큰 그릇이 될 수 있는 요셉의 훈련이 끝나자 감옥에서 나오게 하였고 바로 앞에 설 수 있게 하였던 것입니다. 어려서 꾼 그의 신앙의 꿈이 성취되게 하셨습니다. 바로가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을 이 사람 말고 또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느냐. 바로가 또 요셉에게 말하였다. 내가 너를 온 이집트 땅의 총리로 세운다. 비록 나쁜 사람들이 나를 구덩이에 던지고 감옥 같은 현실에 빠지게 했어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신앙을 가지고 섬기는 자로 살면 결국은 승리자로 설 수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 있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하는 찬송이 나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고생하며 죄수들을 섬기는 동안도 하나님은 감옥 밖에서 요셉을 위하여 일하고 계셨고 마침내 요셉을 이집트 총리로 세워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그 힘들었던 시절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지금도 그 마음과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의 밝은 내일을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의 인생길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